데드리프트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발목이 잠겨 있으면 무게중심을 조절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발목이 접히질 않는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하냐? 안녕하세요. 비언 에슬릿 강윤중입니다. 전 시간까지 스쿼트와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스쿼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되지만 데드리프트 할 때 어떤 부분들을 조심하면서 하셔야 되는지 흔히 하는 실수들 몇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데드리프트 할 때 허리가 많이 다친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데드리프트는 허리에 안전한 운동이에요. 근데 데드리프트를 할 때 잘못된 자세, 어떤 포인트들을 잘 못 짚어서 데드리프트 할 때 허리를 많이 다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실제로 저희 선수들도 하체 운동 다 하는데 데드리프트는 안 한대요. 그래서 왜 안 하냐 이러면 데드리프트 하면은 허리에 무리가 가서 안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 자세를 한번 보면 아마 허리에 다 무리가 가게 운동을 하고 있고, 실제로 스쿼트보다 데드리프트가 훨씬 더 기능적인 자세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하체의 근육, 그러니까 발목을 감싸고 있는 근육, 무릎을 감싸고 있는 근육, 엉덩이를 감싸고 있는 근육이 가장 적절히 늘어나서 힘을 쓰기 가장 좋은 위치에 갖다 놓은 자세가 이 선수 자세라 그랬잖아요. 제가 옆모습을 보여드리면은 이 선수 자세, 이 선수 자세가 거의 데드리프트랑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스쿼트가 허리 좀 더 위험해서 허리 안 좋은 선수들한테는 데드리프트를 좀 주로 시키고, 물론 선수들마다 다르긴 한데 어떤 선수는 데드리프트를 할 때 더 편하고 어떤 선수는 스쿼트를 할 때 더 편하고, 결론적으로는 데드리프트가 허리에 안 좋은 운동이 아니다. 데드리프트를 할 때 흔히 하는 실수들을 짚어보시고 자신의 운동 동작이나 방법들을 조금씩 고쳐가지고 안전하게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데드리프트를 할 때 무게를 목적으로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차피 스쿼트와 데드리프트는 양발 운동이에요. 그 양발 운동은 물론 인체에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운동 동작, 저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양발로 쓰는 동작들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강시처럼 이렇게 양발을 동시에 뛰었다가 이렇게 점프하면서 다니진 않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한 발 한 발 걷고 뛰고 뭐 계단을 올라가든 산을 타든 모든 거의 운동들이 그 한 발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엔 그 운동 수행 능력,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운동들은 한 발 운동이라 생각하시면 되시고, 양발 운동들은 우리 몸의 어떤 스태미나, 그 다음에 몸통의 힘, 몸을 쓸 수 있게 해주는 어떤 능력들을 트레이닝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데드리프트와 스쿼트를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드리프트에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과도한 린 포워드입니다. 과도한 무게중심이 너무 앞으로 가 있다는 거죠. 무게중심을 가져오는 데 있어서 가장 크게 관여하는 관절이 뭐냐라고 한다면 발목이에요. 발목이 잠겨 있으면 무게중심을 조절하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거는 스쿼트 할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고 데드리프트 할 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데드리프트나 스쿼트를 할 때 저는 지금 데드리프트로 보여드릴 겁니다. 데드리프트로 저희가 무게중심이 뒤꿈치가 아닌 발바닥 전체 혹은 발바닥의 4분의 3 정도, 앞부분 4분의 3 정도에 저희가 힘을 주고 있으라고 얘기를 하고, 뒤꿈치가 이렇게 뜨거나 아니면 뒤꿈치가 이렇게 처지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우리가 너무나도 몸에 배겨버려 가지고 무게중심이 뒤로 가는 게 몸에 배겨버려 가지고 엉덩이만 뒤로 빼면 사람들이 다 중심이 뒤로 와요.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무게중심을 뒤로 운동을 하다 보면 제가 지금 내가 무게중심이 뒤로 갔구나 인지하는 순간 이제 무게중심을 앞으로 옮길 때 그때 움직여야 되는 관절은 발목 관절이에요. 그래서 발목에 여기에 축이 있다 생각하시고, 여기에 하나의 축이 있다 생각하시고 발목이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발목이 안 좋으신 분들, 뭐 특히 아킬레스 건염 혹은 발목을 자주 삐시는 분들, 그 다음에 뭐 발목 주위에 어찌됐든 부상이나 통증 아니면 기능이 조금 떨어지신 분들은 발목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운동 조절 능력 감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운동 조절 능력이 감소되신 분들은 발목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무게중심이 뒤에 있을 때 앞으로 가져오세요라고 하면은 발목이 접히면서 무게중심이 이렇게 와야 되는데, 중심이 뒤에 있다가 앞으로 가져오세요라고 하면 이렇게 뒤꿈치가 이렇게 떠버려요. 이렇게 떠버려서 발목이 잠겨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발목이 잠겨 있으면 발목이 접히질 않는다는 거예요. 발목이 충분히 접혀줘서 발바닥을 꽉 밟아줘야 되는데, 이런 느낌으로 밟아줘야 되는데, 이 정강이 뼈가 이렇게 앞으로 기울이면서 발목을 이렇게 밟아줘야 되는데, 발목이 너무 잠겨 있으신 분들은 이게 이렇게 떠버린다는 거예요. 이게 발목이 끝까지 안 껴지시는 분들이 발목을 자주 삐시고 발목을 조절할 수 있는 운동 조절 능력이 감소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가장 조심하시고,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하냐? 발목의 근력 운동 혹은 발목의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됩니다.
발목 스트레칭은 저희 많이 아시죠? 저희가 여기에 벽이 있다 생각하고 뒤로 발목을 쭉 빼서 발목을 접어주는 거, 무릎을 펴고 종아리 스트레칭 하는 거, 그 다음에 무릎을 살짝 굽혀주면서도 종아리 스트레칭 하는 거, 이런 식으로 발목을 계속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스트레칭만 하면 운동 조절 능력이 향상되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근력 운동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카프 레이즈 운동 있죠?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할 때 뒤꿈치를 평지에서 들었다가 놓으면은 다시 뒤꿈치가 땅에 닿았을 때 발목이 좀 안 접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데 올라가서 뒤꿈치가 충분히 늘어날 수 있게, 제가 한 발로만 보여드릴게요. 양발로 서 있다 생각하시고 이게 쭉 올라갔다가 쭉 내려오고, 그래서 지금 이 발목이 움직이는 전 구간에서, 이 가동 범위 전 구간에서 얘가 힘을 쓰고 빼고 할 수 있는 능력들을 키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발목 근력 운동도 되게 중요하고, 우리가 서서 하는 발목 근력 운동도 있지만 앉아서 seated calf raise라는 뭐 기구도 있고 저희가 뭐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의자 같은 데 앉으셔서 발 앞에 이런 박스를 안 두셔도 돼요. 이런 원판 같은 거를 두시고, 그러니까 단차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 단차만 두고 저희 무릎을 꽉 눌러주는 거예요. 여기에다가는 무거운 캐틀벨을 올려도 되고 아니면 바벨을 올려도 되고, 그래서 무게를 좀 주신 다음에 여기서 발목을 접었다가 폈다가, 그래서 이런 거를 seated calf raise라고 하는데, 이것도 또한 마찬가지로 발목이 움직이는 전 가동 범위 내에서 내가 어디에 언제 힘을 줘야 되고 언제 힘을 빼야 되는지를 교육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을 펴고 하는 카프 레이즈, 그 다음에 무릎을 접고 하는 카프 레이즈, 이런 식으로 저희가 스트레칭 혹은 근력 운동을 하면서 발목 조절 능력을 향상시킨 다음에 중심들을 계속 가져오는, 그래서 발바닥을 누를 때 발목이 조금이라도 접히는 느낌이 나게, 정강이가 앞으로 조금은 누울 수 있게끔 이렇게 땅을 누르는 연습을 하신 다음에 데드리프트나 스쿼트를 하시면은 조금 더 발목이 편해지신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